요즘 이거 하나면 다크서클 고민 끝이다. 부작용도 전혀 없더라 하는 새로운 눈밑 시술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최근에 뷰티 커뮤니티에서 정말 핫한 주제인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화려한 광고 뒤에 숨겨진 진실은 과연 무엇인지 그 기대와 현실을 같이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정말 수많은 시술이 있는데도 유독 이게 주목받는 이유? 바로 이 약속, 이 한마디 때문이에요. 부작용이 전혀 없다. 와, 정말 솔깃하지 않나요? 아니, 근데 이 말이 과연 사실일까요? 지금부터 그 실체를 한번 따라가 보죠.
뷰티에 좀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이름일 거예요. 바로 리투오입니다. 거의 뭐 눈밑 시술의 게임 체인저처럼 얘기되고 있거든요. 근데 도대체 이게 정체가 뭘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섹션, 리투오가 정확히 뭐냐는 겁니다. 이제부터 화려한 마케팅 포장지를 한 겹씩 벗겨내고 저 주사기 안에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 성분의 과학적인 이름은 에이치에이디엠, 인체 유래 무세포 진피라고 하는데요. 와, 이름만 들으면 되게 어렵죠. 근데 원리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기증된 인체 피부 조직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세포는 싹 다 제거하고 남은 순수한 구조물, 그러니까 뼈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만드냐면요. 일단 기증자의 피부 조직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킬 세포들을 아주 깨끗하게 없애요. 그럼 뭐가 남을까요? 바로 콜라겐이랑 엘라스틴 같은 순수한 구조물들만 남는 거죠. 이걸 아주 고운 가루로 만들어서 마지막에 식염수랑 섞으면 주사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콜라겐 덩어리를 직접 주입하기 위한 과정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만든 콜라겐을 우리 몸에 넣으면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알던 다른 콜라겐 시술들이랑은 뭐가 다른 걸까요? 바로 이 부분이 두 번째 섹션의 핵심입니다.
이 차이가 정말 중요한데요. 기존의 콜라겐 촉진제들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야, 니네 이제부터 콜라겐 좀 만들어봐 하고 옆에서 막 운동시키는 헬스 트레이너 같은 거였어요. 근데 리투오는요, 그냥 완성된 콜라겐 그 자체를 피부에 직접 선물처럼 넣어주는 방식인 거죠. 재료를 주느냐 아니면 재료 만드는 법을 코치해주느냐, 바로 이 차이입니다.
근데 여기서 주요한 점, 이 효과가 영원하진 않아요. 우리 몸이 외부에서 들어온 이 콜라겐을 일종의 임시 발판, 그러니까 공사할 때 쓰는 비계처럼 쓰는 거예요. 이 비계를 기반으로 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자기만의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서 그 자리를 채워나가는 거죠.
여기까지만 들으면 어, 되게 괜찮은데? 싶으시죠? 근데 왜 전문가들은 이걸 좀 우려 섞인 시선으로 볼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우리가 이 시술을 하는 부위, 바로 눈밑이 얼마나 특별하고 까다로운 곳인지를 먼저 알아야 해요. 세 번째 섹션에서 바로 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우리 눈밑 피부는요, 얼굴의 다른 부위랑은 아예 레벨이 달라요. 쿠션 역할을 해줄 지방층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아주 얇고 예민한 막 하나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조금만 뭘 잘못 건드려도 아주 작은 뭉침이나 실수도 그대로 다 비쳐 보이는 거예요. 정말 다루기 어려운 아주 까다로운 부위라는 거죠.
자, 눈밑이 이렇게나 예민하고 까다로운 곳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이제 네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리투오는 간단하고 부작용도 없다는 이 주장이 과연 현실에서도 먹히는 얘기인지 그 위험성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전문가들이 딱 짚는 첫 번째 기술적인 문제가 이겁니다. 아니, 그렇게 종이장처럼 얇은 피부에 이 콜라겐 가루를 뭉치는 거 하나 없이 매끈하게 쫙 펴서 넣는 게 그게 물리적으로 가능하긴 한 거야? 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미적인 딜레마로 이어집니다. 어찌어찌 해서 다크서클은 가렸다고 칩시다. 근데 그 결과가 눈밑이 부자연스럽게 불룩 튀어나와서 마치 항상 부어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라면? 이게 과연 우리가 진짜 원했던 결과일까요? 득보다 실이 큰 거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전문가들의 걱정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아무리 잘해도 뭉치거나 울퉁불퉁해질 수 있다는 안전성 문제. 둘째, 다크서클 없애려다 눈밑이 퉁퉁 부어 보이는 부자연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미적인 문제. 셋째, 이게 또 사람 조직으로 만든 거라 가격이 엄청 비싸다는 비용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오 년, 십 년 뒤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데이터 부족 문제까지. 와, 이거 정말 쉽게 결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죠?
자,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 새로운 시술 한번 도전해봐야 할까요? 아니면 조금 더 지켜봐야 할까요?
이 표를 보시면 그 광고 문구와 현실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부작용 없음이라고 광고하지만 현실은 뭉칠 위험이 있고요. 다크서클 완벽 해결이라고 하지만 자칫하면 부자연스럽게 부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또 최고의 신기술이라는 기대감 뒤에는 어마어마한 비용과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는 현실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최종 결론은 이렇습니다. 아이디어 자체는 굉장히 흥미롭고 그럴듯하지만 이걸 세상에서 제일 예민한 부위 중 하나인 바로 그 눈 밑에 실제로 적용하기에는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미적으로도 그렇고요.
결국 이 리투오라는 시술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떤 새로운 기술이 등장했을 때 위험을 감수하고 남들보다 먼저 경험하는 선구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충분한 데이터가 쌓이고 안전성이 입증될 때까지 신중하게 지켜보는 관망자로 남을 것인가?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